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식생블럭 <clears throat> 시공 전에 바닥 기초 주변 되메우기 이제 주변 정리 하러 왔는데요. 우선 아침에 나와서 이거 갑자기 명칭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콘크리트 기초를 치기 전에 옆에 대는 가닥 이제 걷을 겁니다. 이렇게 모아서 모은 다음 들 건데, 엄청 무거워. <laughs> 진짜, 야, 이 무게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하나에 거의 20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무게가. 자, 역차에서 들어서 차에다 실어 줄 건데, 품대가 여기서 더 이상 들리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조금 내리는 걸로 하고 차에다가 실어 주겠습니다. 요즘에 진짜 정신이 많이 없어서 집에 도배도 하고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아서 업로드가 좀 더 늦어지는데, 최대한 빠르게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스트리밍을 지금 알아보고는 있는데 방법을 찾고 있으니까, 네. 자, 이렇게 도저히 안 돼서 <laughs> 좀 무게를 줄이고 들어 올릴 건데, 일단 다시 시도해 보는 걸로 자리를 잡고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이게 15칸씩 거의 50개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50개 정도가 안 되는데 하나에 20kg 잡으면 20kg가 넘는 것 같아요. 이제 공구류 콘크리트가 묻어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무게가 또 퍼져 있어서, 자, 이렇게 위에 무게를 좀 줄인 다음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20개씩 쌓았나 보네요. 20개씩인지.
지급이 15개 정도 되는 것 같네요. 항상 무거운 거 실을 때는 조심히. 자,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실었습니다. 얼마나 무거운지. 자, 두 번째 것까지 실었고요. 이제 나머지들은 바가지에 담아서 싣기로 하는데, 오! <laughs> 막 출발해버리네요. 네, 이제 이렇게 나머지는 사람이 정리를 할 거고, 저는 위에 이제 골재를 채울 거예요. 골재를 채우고 다진 다음에 콘크리트를 또 칠 겁니다. 기초를. 그 위에 이제 돌바닥을 현무암을 올릴 건데 <laughs> 흙이 다 떨어졌어. 이렇게 물매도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어차피 이제 큰 장비가 또 들어와야 돼요. 육다블이랑 이제 저하고 들어와야 돼서 이제 간단하게만, 주 목적은 이제 주변 대메우기죠. 기초 양쪽으로 시공이 끝났으니까 이제 기초 양 앞 뒤편을 대메우는데, 전부 다 돌이에요. 전부 다. 야. 이렇게 대메우기 작업을 하고요. 여기가 이제 축제장입니다. 축제장이고 왼쪽에 보시는 수영장도 있고, 너무 그늘이 없다 보니까 여기 이제 흙이 무너지지 않게 식생블록을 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라솔을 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 거라고 하더라고요. 여름에 놀러 와봤어야 되는데 일이 바빠서 제대로 놀지를 못했네요. 왠지 그런 거 공사 끝나고 내가 갔을 때 뿌듯함 이런 거 <laughs> 느끼러 갔어야 되는데 다음에 기회 되면 가고, 흙이 부족해서 차로 또 여기 버려놓은 곳으로 와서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지금 너무 위를 잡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점프로 흙을 비워놓고, 자, 이제 다 비운 다음에는 다시 또 돌아와서 메우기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첫날 작업이 시작됐고요. 자, 이제 이틀째부터 식생 블럭을 쌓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쌓는 데는 크게 어려움 없는데 업로드 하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You still believe in where we're from. Man's white flower.